보면은 오늘은 이게 사대강 홍수에 등장한 아주 충격적인 거짓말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기가 뭔가 하면은 팔월 십일일 날 저 티비에서 저게 서울의 서울시의 교, 서울시 방송인데 저게 이제 지금 뭐 어, 김어준의 뉴스 공장 이상한 지금 방송국이 됐어요.
네.
즉 교통방송, 교통이 밀리고 안 밀리고 하는 그런 걸 하는 방송국이 여기에 이제 이 지금 했던 사대강에 대한 이 얘기들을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쭉 나오는 이야기예요.
네.
그 김어준이라는 이분이 뭔가 하면 쭉 이야기를 하다가 이런 이야기예요. 사대강 본류를 봐라. 홍수 피해가 적지 않냐. 그러니까 사대강을 해서 홍수 피해가 없고 지천 같은 데서 피해가 많으니까 이거 사대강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피해가 줄어들었다. 이렇게, 이렇게 주장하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이분들의 지금 목적이 뭔가 하면 저겁니다.
네.
이번이 사실은 이게 우리가 사대강의 효과를 알리기에 정말 좋은 기회예요.
네.
좋은 기회인데 이걸 뒤집으려고 말입니다.
네.
거짓말을 지금 막 하고 있는 거죠.
네.
거짓말을 막 하고 있고 지금 이쪽에서는 야당 쪽에서는 그걸 제대로 적절하게 대응을 못하니까 지금 일반 국민들은 지금 이게 잘못하면은 아주 절호의 기회를 지금 놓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런, 그걸 하려고 이 사람들이 지금 이제 하는데 보십시오. 그 이제 이 박창근 교수가 나왔어요.
어. 네.
박창근 교수가 이 얘기가 뭔가 하면은 사실관계부터 정리를 하면은 사대강 사업을 할 때 본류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본류는 이미 사대강 사업의 시점에 사대강 사업 하기 전이라는 거죠. 구십칠 내지 구십팔 퍼센트 정비가 완료돼서 이미 안전하천이 되었습니다. 홍수에. 그, 그 이분 또 이야기가 뭔가 하면 그러니까 그때도 그런 주장을 하셨죠. 저게 근데 완전 거짓말입니다. 지난번에 이야기 한번 했죠. 지금 본류에, 그 저게 본류가 완전히 홍수 나고 했다고 해요.
네.
지난번에 왜 그 저, 그 저 남한강의 그 여주의 신륵사 같은 데는 매년 홍수 나고 영산강도 홍수 나고 뭐 다 했잖아.
그렇죠. 예, 예.
낙동강도 홍수 나고 했는데 이분들 주장은 뭔가 하면은 본류는 원래 사대강 사업하기 전에 다 정비가 돼가 있어 괜찮고 그런데 지천이 문제였다. 근데 보십시오. 근데 이야기가 뭔가 하면은 그 여기는 홍수 피해가 없다고 하자. 이미, 이미, 어, 여기에다 왜 사업을 하냐. 그래서 뭔가 하면은 지류지천이라든지 소하천에 지방하천에 하자. 굳이 하려면 거기에 해야 한다. 그 박창근 교수가 지금 얘기가 뭔가 하면은 자기들은 그 당시에 사대강 사업할 당시에 지류지천에다가 해야 된다.
네.
이렇게 주장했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네.
보십시오. 보면은 아주 재밌는 <laughs> 이야기가 뭔가 하면. 그런데 거기 박창근 교수가 또 이야기가 뭔가 하면 거기에 해야 된다 하니까 사대강 사업 추진 측에서 본류의 제방을 준설하게 되면은 지류지천에도 홍수 예방 효과가 있다. 그래서 이 얘기를 뭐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때 저희들은 계속 지류지천 이야기를 했거든요. 뭐 그러거든요. 그 다음에 보십시오.
네.
보면은 또 그 다음에 나오는 건 그러면서 하여간 어쨌든 상황이 뭐 어쨌든 간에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볼 때 지류지천 정비 사업은 해야 된다. 그런데 여야가 지금 공통 의견을 모았던 것 같아요. 상황이 어떻게 된 어떻든 어, 그런, 그러면 말 그대로 국민을 위해서라면은 지류지천 사업, 소하천과 같은 홍수에 취약한 하천에, 하천에 대한 정비 사업을 이번에 그린 뉴딜 사업에 포함한다 든지 해서 국토를 조금 더 안전하게 만드는 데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이런 식의 얘기했는데 여기 보면 이 핵심이 이거예요. 사대강 사업은 본류전, 본류, 사업전 본류는 예, 칠, 칠십, 구십칠 내지 구십팔 퍼센트 정비가 완료됐다.
사업 전에.
이 거짓말이에요. 지난번에 제가 이거는 왜 거짓말인지 입증을 처음부터 이야기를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
네.
치수 사업을 하려면은 지류지천부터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했거든요. 자기들은요.
네.
예? 자기들은 지금 뭔가 하면은 이게 완전 거짓말입니다. 이거를 오늘 제가 이게 왜 거짓말인지 내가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보십시오. 보면은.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이, 지금 이 논리가 뭔가 하면 자기들입니다. 사대강 치수 효과를 뒤집기 위해 가지고 지금 거짓말을 하거든요. 저, 저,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보면은 이게. 김어준 이분이 또 뭔가 하면 그러니까 그때 저는 이 사대강 논란에 아주 자세히 기억하는 편인데 그 자세히 기억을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교수님 같은 분들이 그렇게 주장을 하셨죠. 사대강 본류는 안전하다. 이미 굳이 사업을 해야 한다면 지류지천에 하자. 거기에, 거기가 홍수가 범람하는 곳이다. 그런데 당시 이제 이명박 정부에서는 그냥 이 사대강 본류만 잘하면은 저절로 지천도 해결된다고 했었죠. 이분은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그게 사실이 아니라고 거짓말 한다고 계속 주장하셨는데 지금은 거꾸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뭐 사대강을 했기 때문에 홍수가 안 나고 지류지천도 했, 했었으면 될 텐데 뭐 이렇게 말하는 건데 라면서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계속 이야기가 뭔가 하면 그때 또 이 시민사회단체가 지류지천 사업을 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저희들은 오히려 하자고 했던 거거든. 했던 거거든요. 뭐 그러면서 오히려 그런데 지류지천은 관심이 없었겠죠. 대운하를 지으려면 배가 거기로 안 가니까 배가 가려면 큰 강에만 해야 했으니까 큰 강만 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맞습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또 이야기가 뭔가 하면은 보를 개방해서 홍수가 더 났다. 이것도 정말 말이 안 되는 건 아닙니까? 이건 제가 증명했죠. 그 Manning's equation으로 가지고.
예.
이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인데 저걸 지금 이분들은 지금 계속해서 자기들이 옳았다는 걸 주장하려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일단 보가 설치되면은 물의 흐름을 막기 때문에 하천 수위가 올라가는 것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뭐 그렇죠. 뭐 해가지고 물을 인공적으로 막고 이게 댐이 아니라 뭐 그리고 댐이 아니고 이거는 그냥 물막이다 이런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보가 하천에다가 돌덩어리라든지 몇 개 다 떠놓으면은 거기로 물이 올라가잖아요. 하천 수위가 상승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게 사대강 설치된 보는 가운데 또 문을 달아놨어요. 그래서 보에 의해 예를 들어서 수위가 한 백이 올라갔다고 하면은 그 중에서 일부가 수문이 있기 때문에 수문을 많이 열게 되면은 한 이삼십 정도. 그 이분 이야기들은 뭔가 하면은 지천을 자기들이 주장했다.
네.
그런데 사대강 추진본부에서 이게 지금 그 대운하 하고 싶어가지고 볼일만 했다.
네.
어? 그리고 이번에 그 이게 보를 열어가지고 홍수를 일으켰다 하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네.
그리고 보가 홍수를 일으킨다. 뭐 이런 논리예요.
네.
그런데 이 거짓말이 어디서 밝혀졌는가 하면은 이천십오 년도요.
네.
십일월 삼십일 날 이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쇼에 이 박창근 교수가 나와가지고 지류지천 사업을 계속 반대를 한 거예요. 그 자기가 옛날에 반대한 거를 뭐 다 잊어먹었는지 그걸 그냥 여기에 기록이 남아있다는 거를 모를 거라고 생각해서 했는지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저기 보면은 제목이 이거예요. 밑에 있지만은 사대강 지천 사업이 필요하다.
네.
그게 이제 사대강에 이제 찬성한 사람이 한 이야기고, 박창근 교수 이야기는 뭔가 하면 헛돈 또 서나 이랬다고 해요.
네.
자기가 반대한 거죠. 예, 보십시오. 이게 바로 이제 누가 했는가 하면은, 어, 십일월 십삼일 날 정상만 교수라고 공주대학교에 있는 교수입니다. 수공학 하는 분인데 이분하고 박창근 교수가 둘이가 나와가지고 이제 여기에, 어, 저걸 했어요.
네.
토론을 하는데 보십시오. 보면은 이때 뭔가 하면 저겁니다. 금강물, 이제 보령댐 물 보내고 할 때입니다.
네.
이때 이제, 이제 공주보 물로 대 보내고 뭐, 어? 백제보 물 보령댐으로 보내고 그때 왜 그 안희정 지사가 저거 했지요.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때 이걸 했는데 뭐 했는가 하면은 뭐예요? 정상만 저게 이제 그, 그거 있는 걸 제가 캡처한 거예요. 정상만 교수가 주장한 게 뭔가 하면은 극심한 가뭄에 현재 물 확보량은 다행이다. 경제적 타당성 지금은 비상상태다. 비상상태다. 그리고 유지비 안 들어가는 사업이 어디 있느냐.
네.
유지비 든다고 이제 뭐 주장을 하니까.
네.
그리고 지류지천 사업은 사대강 사업의 후속 조치다.
네.
그 저분은 해야 된다 그러고.
네.
그런데 이 박창근 여기 바로 이게 바로 이분은 보십시오. 지류지천 사대강 후속 하자는 거고, 박창근 교수가 한 이야기는 뭔가 하면은 도수로 공사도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그건 하자는 거군요. 네.
경제성 없는 도수로 공사 황당할 따름이다.
네.
보령댐 누수율이 오십 퍼센트인데 개선해. 이것도 잘못된 이야기예요. 보령댐 지역은 누수율이 낮고 백제, 부여시 정도가 저렇게 됐는데 이걸 엉뚱한 데이터를 가져와 가지고 뭐, 그 지금 물이 없어 난리인데 빨리 누수율을 줄여야 되지 도수로 공사를 왜 하느냐.
네.
어? 그때 이게 박근혜 정부 때거든요.
네.
그리고 어, 어, 환경부의 뭐 노후 상수도 정비가 해답이다. 환경부도 그랬다는데 그때 내가 모르겠어요. 저것도 해놓고 이거 보십시오. 지류지천 사업은 그 당시에 뭐냐. 총선 전에 경기 부양책인데 이걸 왜 하느냐.
네.
이런 얘기를 이 사람이 했다고요. 근데 뒤에 가면 나오는 거 한번 봅니다.
네.
그 자기가 반대해놓고는 자기가 주장했다고 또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 현재. 이 정상만 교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은 이제 이 처음에 이제 저, 어? 김현정 저, 저분이 이제 얘기가 뭔가 하면 앵커 얘기가 뭐 양쪽 의견, 저기 도수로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고 지류지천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네.
도수로에 대한 정비는 이렇고요. 뭐 얘기를 좀 더 넓혀보려고 하는데 이번에 도수로 공사를 두 군데 하고 뭐 이번에는 안 하는 걸로 도수로 공사를 일단 두 군데 하는 걸로 뭐 했다 뭐 이런 이야기예요. 그럼 사대강 얘기하면 항상 나오는 것이 지류지천 사업입니다. 엠비 정부에서 이십이조 들여 사대강
김현정이가 제대로 얘기하고 있, 있네요.
예. 열, 이십이조 들여 사대강 열여섯 개 보를 만드는 것까지는 공사를 했는데 그때 하도 반대를 많이 하다 보니까 본류와 연결되는 지류지천 사업 정비 사업을 못했다 주장을 했죠. 그때 지류지천을 하자 그러는데 저런 사람들이 반대를 하고 그 당시에 야당 민주당이 반대를 해가 못했어요.
네.
근데 지금 와서 이 사람들 뭐라고 하면 그때 우리가 지류지천 사업 하자고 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 기록이 다 남아있는 거지.
네.
그것도 마저 하자는 주장들이 나오는데 정상만 교수님 지류지천 정비 사업이 그때 이루어졌으면은 이번 가뭄에 좀 문제가 없었던 겁니까? 그러니까 이번 이야기는 뭔가 하면은 이것은 가뭄에는 큰 효과가 없다 이거예요.
네.
지류지천 사업이 꼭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는 없겠죠. 이분 말이 맞는 말씀이죠. 지류지천 사업이 이루어졌으면은 본류와 지류가 연결, 연결이 되기 때문에 준설을 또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물꼬를 좀 더 확보해가지고 그렇지만 지류정비, 지천정비 사업은 이루어진다고 해서 가뭄이 완전 해결되는 건 아니다.
음.
이건 좀 지나친 거다. 가뭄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 조금은 도움이 된다 이거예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후, 가뭄에 조금밖에 도움이 안 되지만은 지류지천 사업은 해야 된다. 이제 그 얘기예요. 그리고 이것을 가뭄이 완전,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것으로 우리가 접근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한다.
네.
그렇다면은 지류지천 사업을 해야 한다, 아니다. 어떤 입장에 당연히 해야 되지요. 이런 이야기예요.
사대강 사업의 후속 사업으로 지류지천 사업이 예정되어 있, 있었지만 국회에서 예산이 전액 삭감되었잖아요. 사대강 사업은 낙, 한강, 낙동강, 금강, 영산강, 금강 본류를 정비하는 사업입니다. 지류지천 사업은 본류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후속 사업이 반드시 따라야지 아기가 맞는 거지. 사대강 사업을 안, 했, 안 했다면 모르지만은 이 본류를 팠으니까 지류도 같이 해야 된다 이거예요.
네.
원래 또 그게 계획이 되어 있었고. 어? 보십시오. 그래서 이제 정상만 교수 이야기는 계속 저거예요. 그러면은 가뭄에는 아까 큰 도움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정비를 하면은 그러니까 조금은 도움이 된다. 물그릇을 약간 확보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이 완전 해결되는 것, 된다는 것, 이것도 너무 좀 지나친 주장이죠. 그럼 했을 경우에 어떤 주장이, 어떤 이득이 있습니까? 하천 측면에 봤을 때 사대강 본류에 하천 환경 변화가 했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해야 된다. 이런 논리.
네.
근데 박창근 교수는 의견이 어떤가 하니까 참 앞뒤가 안 맞습니다. 자기가 지금, 어? <laughs> 그 이때 이제 반대를 하는 거죠. 사대강 후속 조치라고 했는데 사대강 사업 마스터 플랜을 보면은 사대강 사업을 하게 되면은 지류지천도 대개 문제가 해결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이게 거짓말입니다. 이게 그런 마스터 플랜에 이게 없고 마스터 플랜이 사대강 사업을 하고 후속 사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이건 앞뒤 말이 안 맞고 지금 정치권에서 얘기하는 게 지류지천 사업을 하지 않는 것이 마치 시민사회단체나 야당이 반대해서 못한다고 했는데 그 당시 그런 얘기가 정치권에서 흘러나왔다가 그냥 쓰러져, 사라져버린 사업이거든요. 이거 자기가 주장을 했다고 앞에서 얘기했는데 그 당시는 그냥 정치권에서 나왔다가 사라진 이야기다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 다 나오는 이야기가 이게 김어준 인터뷰에서는 자기들이 했다고 주장했잖아요. 자기들은 네. 이걸 하고 해야 된다고 주장을 했다고는. 그 과거에는 지금 자기가 이천오 년도 했던 말하고 지금 이번에 하는 말하고 완전히 뒤집어 가지고 말을 하는 거죠. 그 이번에는 빠졌는데 하자는 주장들이 많아요. 정치권에서는. 그러니까 이야기하면 당연히 정치권에서는 어떤 형태로든 간에 특히 정부 여당에서는 일시적인 경기 부양 토목이기는 합니다만은 그것을 하기 위해서 아마 총선을 앞두고 지류지천 사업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한 이십 조 든다고, 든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십 조 든다 뭐 이래가지고 이게 이분 이야기는 뭔가 하면은 총선 앞두고 일시적 경기 부양책으로 하려고 한다.
네. 네.
그 엠비 정부 때 사대강 사업을 끝나고 지류지천 사업을 했어요. 그 포스트 사대강 사업이라 해가지고 저도 그 회의를 갔거든요.
네.
계획을 다 해가지고 하고 했는데 그 당시에 그걸 못했어요.
네. 음.
그 이천십오 년도에 다시 와가지고 가뭄이 생기고 하니까 사대강의 여론이 좀 좋아지고 하니까 지류지천 사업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얘기를 하니까 이 사람 얘기는 뭔가 하면은 총선 앞두고 표 얻으려고 이거 하는 거 아니냐.
네. 네. 네.
이렇게 반대를 했다니까요. 반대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별 효과도 없는 지류지천 사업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런 소리를까지 했어요. 그래 놓고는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하는 이야기가 뭔가 하면은 자기 주장했다.
네, 자기들이 주장했다고, 지류지천을 하자고 주장했다고.
거기다가 더 웃기는 거는 문제는 국토부가 최근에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지류지천 사업을 하게 되면 오히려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저건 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물 확보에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 그리고 국토부가 그동안에 지류지천 사업을 홍수 예방 차원 또는 하천정비 차원에서 연간 일, 이조의 예산으로 꾸준히 하고 있다는데. 네, 저 이야기 무슨 이야기인지 모르겠어요. 그래 놓고는 지금 와가지고 뭐냐. 그때 저걸 안, 내가 주장을 했는데 안 해가지고 이래 됐다. 나, 홍수 났다 이거 합니까?
네.
그런데 이것도 잘 따져보면은 옛날에 사대강 사업할 때 그와 같은 사업을 사대강 사업만 하고 나면 전혀 안 된다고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지류지천 사업은 다른 차원에서 꾸준히 지금 옛날부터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런 지금 이 정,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좀 횡설수설이군요.
횡설수설이고 오 년 전에 했던 거를 완전히 그냥 까먹고 지금 그때 자기가 반대했던 것을 자기는 지금 했, 하자고 주장한 걸로 만드는 거지요.
음.
응? 그 지금 이런 이 거짓말을 지금 하는데 이게 지금 다 남아있어요. 유튜브에 남아있고 하다고 나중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 정상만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니까 이십조 원이나 들여서 지류지천 사업을 또 한다는 게 납득이 안 된다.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정상만 큰 돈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시 평가해야, 평가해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일단 이런 거죠. 사대강 사업 한 번에 몇 조가 다 들어간 것, 다 들어간 것도 아니고요. 뭐 찬반을 떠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사대강 사업의 홍수, 가뭄, 하천 환경, 어? 생태계 이런 전반적인, 어, 전체적인 토탈로 했습니다. 세계에서 이런 것도 드물었죠. 일단 어찌됐든 사대강 사업이 이루어졌고 또, 어, 정비가 됐습니다. 본류가, 본류가 정비되는 건 자연스럽게 지류지천도 정비하는 게 맞습니다. 이 사람은 계속 이제 지류지천 정비를 해야 된다.
예, 예, 예.
지금이라도. 그런데 그때는 왜 하면서 나오는 게 뭔가 정비하지 않으면은 유수소통에 문제가 생기고 지류와 본류가 다르니까 하상의 퇴적물도 발생하죠. 본류와 지류 하천의 환경과 밸런스를 맞추지 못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다시 말해서 동맥이 정비되면은 실필도 자연스럽게 정비되는 게 맞죠. 이를테면은 교량 건설을 했는데 완전히 이어지지 못하는 건 마찬가지다. 이분은 계속 이제 이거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한 거죠.
예.
응? 근데 정상만 교수는 지류지천 사업을 해야 된다 그러고 박창 교수는 반대를 했잖아요.
네.
근데 <laughs> 자기가 처음부터 이걸 하자 그랬는데 안 해가지고 이렇다. 그리고 또 사대강 사업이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사대강 사업에 대한 이제 찬반 의견을 보면은 이, 이, 이제 앵커가 이야기가 알겠습니다. 앞에서 박창영 교수님께서 그 질문을 하셨을 때 그때 본류만 정비를 잘 해놓으면은 이십이조 사업 잘하면 다 해결된다고 했다가 이제 와서 그때는 반대를 해서 지류지천을 마저 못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바꿨다고 하는 건데 지금 한번 보십시오. 이 보면은 저다가 이야기 나와요.
일단 사대강을 해서 물을 채웠고 지금 가뭄만 접근하고 있지만은 하천이란 것은 홍수, 가뭄, 하천 환경, 생태 전반적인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가뭄이 왔다고 해서 가뭄 전체만 잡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죠. 그 사대강 사업할 때 우리 정상만 교수님은 찬성하셨던가요? 정상만 교수가 찬성하는 쪽이었죠. 근데 보십시오. 박창근 교수님은 그때도 반대하신 쪽이었나 하긴 해. 근데 이분이 가만히 있어요. 왜 가만히 있는 이유를 내가 보여드릴게요. 가만히 있는데 정상만 교수가 이야기가 아마 그랬겠죠. 뭐 이렇게 나왔어요. 그 두 분이 이렇게 갈리네요. 지류지천 사업마저, 어, 사업을 마저 해야 어차피 완성된다는 거다. 라는 입장과 지류지천 사업까지 해서 이십이 조 넣은 건 그래서 말이 안 된다. 뭐 이런 건데 보십시오. 여기 보면 이, 이 박창근 교수가 특이해요. 특이한 게 뭔가 하면은 이 사대강 사업을 하기 전에 말입니다. 그때 사대강 사업에 이 우리나라의 이 분야에 있는 분들한테 저걸 물었어요.
음,
사대강 사업이 필요하냐 안 하냐.
네,
이걸 물었는데 한번 보십시오. 보면은 저걸 했어요. 열 명 다가 이 사대강 사업을 필요하다고 얘기했어요. 그 중에 박창근 교수도 보십시오.
네. 그렇군요. 필요하다군요.
어. 그 이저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게 그 당시에 이게 이제 조선일보에서 조사를 하면서 저걸 했던 거예요. 그동안에 운하의 필요성을 얘기했던 사람은 다 빼고 운하 반대하는 사람, 저 두 사람하고 중립적인 사람들을 이제 물었는 거죠.
네, 네, 네,
물으니까 그때 운하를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얘기한 사람들은 다 뺐어요.
네,
빼고 나머지는 다 중립적인 사람이었어요.
네,
그런데 박창근 교수도 자기도 사대강 사업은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네,
자기가 그 당시에 뭐 했는가 하면 이 선생님 이 자료를 보면 뭔가 하면 자기가 사대강 사업은 필요하다.
음,
지류지천 사업은 하지 말아야 된다.
네, 네,
이게 자기 주장이었다고요. 근데 지금 와가지고 뭐냐. 사대강 사업은 반대하고 내가 했던 거는 지류지천 사업이었다.
네.
저 기록이 다 남아있는데.
거꾸로 하는 거예요. 완전히 거꾸로 하고.
완전히 그 이게 자기가 그냥, 근데 이게 다 남아있어요. 이 자료가 씨비에스 들어가도 있고 말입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말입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사대강 지천 사업을 한번 펴봐요. 한 십몇 분 남짓한데 이십 분 채 안 되는, 근데 정상만 교수도 화가 나가지고 막, 근데 이분 얘기도 얘기 잘하더라고. 얘기 잘하고. <laughs> 근데, 근데 이게 문제가 뭔가 하면은 오 년 전에 자기가 했던 이야기를 완전히 뒤집어 가지고 이번에 이 사대강 사업의 이 치수 효과를 인정하기 싫어 가지고요.
네,
어? 자기가 했던, 자기가 반대해 놓고는 뭐 찬성했다도 아니에요.
네,
나는 그렇게 하자고 주장을 했는데 이렇다는 거예요.
네.
이런 황당.
그런데 또 정작 그 당시에는 사대강은 필요하다고 주장했군요.
그렇죠. 그러놓고는 나는 사대강 사업이 필요 없고, 그러니까 지그르 지천 사업을 하자 그랬다.
네.
근데 과거에 뭐냐? 자기가 사대강 사업은 필요하다 그랬고, 지류지천 사업은 반대, 뭐 효과 없고 쓰잘데없는 사업이고, 뭐 총선을 앞두고 무슨 뭐 경기 부양책이고 오만 걸 다 이야기해놓고 이제 와가지고는, 음?
필요 없다고 했고.
이거 약간 기억력이 떨어지는 사람인지.
최근에 기억력의 문제는 아니죠.
그래?
예를 들어서 어떤 단순 사실, 다른 것과 고립된, 네가 어디 가서 밥을 먹었나?
예. 예.
그건 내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죠. 근데 네. 이거는 쭉 이어진 일종의 그 context가 있잖아요.
예.
근데 그걸 거꾸로 한다는 거는 기억력 문제는 아니죠.
예. 그 우리 교, 우리 과의 교수님은 그 이야기 하더라고. 리플리 증후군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아, 그래요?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있다면서요.
네.
자기가 그냥 뭐 좋은 거는 다 자기 거예요. <laughs> 이거 지금 황당한 거죠, 이게. 근데 이거 말고 내가 다음에 또 한두 가지 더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오늘 요까지만 내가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 이거는 어떻게 이런 거짓말을, 황당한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저는 그때 저걸 알았죠. 제가 이걸 찾았던 이유는 뭔가 하면은 그 당시에 이분들이 뭔가 뭐 박근혜 정부 때도 뭐 하려고 그러면은 반대를 하고 뭐 엠비 정부 때도 각종 희한한 논리를 대가면서 말입니다.
네.
근데 지금 와가지고 이제 사대강의 치수 효과가 나타나니까 이걸 뒤집기 해가지고 봐라, 지천을 해야 되지 않느냐.
네.
어?
그러시죠. 뭐, 이제 지천해서 사대강 완성시키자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아니, 근데 너무나 이게, 근데 이거는 아마 내가 볼 때는 그 국회에서 이거, 이분을 한번 불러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뭐 사과를 하든지, 어?
네.
이거 완전히 말을 어떻게 이렇게 뒤집을 수 있어요? 본인이? 그것도 보다가 또 김어준 이분은 또 뭐 한다고 자기가 등 달아가지고 그때 그랬었죠 해갖고 완전.
네. 그러니까 김어준은, 어, 지금도 우리 편은 그때도 우리 편이고, 그랬으니까 사대강도 반대했을 거고, 사대강 반대하는 대안으로 지류지천은 하자고 주장하지 않았을까?
예. 예.
이렇게 김어준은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거를 지금 논리하고 반대로만 가면은 우리 편이니까 그때도 그랬을 거다 이렇게 주장하고 싶어요.
예. 예. 아, 이거 참 희한한 이제 일들을 보는 것 같아요. 앞으로 아마 그래서 그 지금 다시 그 이야기하지만은 지금 그 환경단체 만들고 이런 분들의 지금 생각이 옳은 거지요.
예.
그냥 이렇게 둬서는 안 되겠다.
네.
나라에 이게 지금 뭔가면은 이게 뭐 이상한 환경단체가 이게 정치에 다 그걸 해가지고 거기다가 뭐 거짓말 옛날에 했던 이제 이런 것들을 다 기록을 남겨놔야 되는 거죠.
네. 음.
그래 거짓말 못하게.
네.
이, 이거 완전히 과학, 이번에 보십시오. 이번에 이렇게 좋은 이 사대강 사업의 이 효과를 제대로 증명도 못하게 논리를 뒤집어 가지고 말입니다.
네.
거기에다가 보도 보십시오. 보가 홍수 일으켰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이런 정신 나간, 그 제가 그 외국의 자료를 보가 그랬잖아. 물론 저런 거는 있지요. 또 이번에 아마 그래 나올지 몰라요. 보가 홍수 막는데 효과가 없다. 왜냐하면은 보가 막을 수 있는 물량 이상으로 비가 못 막지요.
<laughs>
<laughs> 소양댐도 소양댐이 저수할 수 있는 용량 이상의 비가 오면은 홍수 못 막죠.
못 막죠. 예. 예.
지금 삼사댐도 그 지금 뭐 세계 최고 크다는 산사댐도 지금 뭐 그 이상 비가 오니까 홍수 막는 능력이 없잖아요.
네.
그런데 이번에 조사하면 분명히 그래 나올 겁니다. 보가 어? 일정 이상의 비가 오면은 홍수 못 막는다. 효과 없다 나온다고요. 보나 안 보나요? 지금 근데 이 절호의 찬스를 지금 우리가 사대강을 추진했던 사람들이 이걸 제대로 이용하지 못하고 이런 황당한 거짓말에 지금 넘어가고 있는 거죠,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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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나고 있군요. 네.
예.
뭐 그래도 펜앤마이크가 있으니까. 네. 이 오늘 여러 가지 책 봤습니다. 저는 굉장히 책에 관심이 많은데요.
예. 어.
네, 아포칼립스 네버.
예.
마이클 셀렌버그군요.
예. 아, 이, 이, 이분하고 내가 여러 번 이메일 주고받고 했는데 저자하고, 아, 한국에 다 맞다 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어, 원전 때문에.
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한테 편지도 보내고 했던 모양이던데.
어,
이분이 원전 그 포기하면 안 된다고.
네.
어, 그랬던 분이.
아, 혼자 왔던 것은 아니고, 혼자 보낸 건 아니고, 여러 명이 아마 같이 보냈을 겁니다.
아, 그래? 예, 예, 예. 그 제가 처음에 이거 보고 미국에서 그냥 내셔널 베스트셀러로 그래가지고 이 책을 내가 번역하겠다고 이메일을 했더만은 한국에 벌써 판권이 넘어가 있고 또 이게 그런데 내가 저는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아, 어,
왜냐면 내가 안 하더라도 누군가가 하니까 저는 뭐 그 말고 다른 것도 지금 뭐 해야 할 일도 많고 하니까 그 잘 된 것 같아요.
네, 누가 하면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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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저는 저로서 분명히 나올 것 같아요.
번역을 기다리겠습니다. 예. 근데 아주 저는 환경책은 한번 꼭, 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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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부국점, 부국점, 아, 부국골뱅이 지메일 닷컴.
예. 아까 전에 한번 올렸지.
예. 어, 그 조직 이름이 부국.
예, 그건 좀 이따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네, 그렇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